안녕히 주무셨어요. 칠월 오일 손으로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십구 절 이십 절 말씀이고요. 말씀의 제목은 율법의 역할입니다. 같이 읽어볼게요. 율법에 있는 모든 말씀이 율법 아래 사는 사람에게 말한 것임을 우린 압니다. 그것은 모든 입을 막고 온 세상을 하나님 앞에서 유죄로 드러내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율법의 행위로는 하나님 앞에서 의롭다고 인정받을 사람이 아무도 없습니다. 율법으로는 죄를 인식할 뿐입니다. 아, 오늘 이제 율법 이야기를 어제부터 계속 이야기 가고 있잖아요. 율법이라 그러면 어떤 것들이 떠오르세요? 어, 원어로는 노모스라고 되어 있는데요. 노모스라는 단어 자체가 율법, 모세 율법, 구약 성경이라는 뜻입니다. 어, 이게 뭐 히브리어로 가면 이제 토라라고 하는 더 분명한 뜻이 되는데, 근데 이, 어, 모세율법이라 그러면 보통 이제 모세오경 이야기하죠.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다섯 가지 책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그러니까 어, 보통 우리가 무슨 율법이라 그러면 모세오경에 나와 있는 신명기에도 보면 이런 걸 해라, 이런 걸 이런 걸 하지 말아라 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뭐 레위기에도 나오고 율법 항목들이 나와요. 근데 보통 율법이라 그러면 그런 항목들만 뭐 십계명을 비롯한 그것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에 나온 그 모든 이야기에 담겨져 있는 율법을 뜻해요. 그러니까 어, 조항만이 아니라 뭐 사건들도 있잖아요. 그 사건들 속에서 유추해내는 거죠. 이렇게 하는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그래서 어찌 보면 율법이라 그러면 뭐 이렇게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말라 그러는 성경에 나오는 것에서 유추한 항목들을 뜻하기도 하고요. 보통 근데 신약 읽으실 때, 어, 율법이라고 이야기할 때는 모세오경을 생각해 주셔도 좋고요. 조금 더 넓혀서 구약 성경 전체를 생각하셔도 좋아요. 그래서 구약 성경이 율법이다. 심지어는 우리가 갖고 있는 성경 자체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율법이다라는 생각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려고 해요. 율법에 있는 모든 말씀이 율법 아래 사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임을 우리는 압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좀 쉽죠. 구약 성경, 뭐 모세오경에 있는 그 모든 이야기들은 그냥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율법 아래 사는, 그러니까 어, 뭐 이, 우리 성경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의미가 있어요. 그렇잖아요? 모세오경은 모세오경이 말씀이라고 믿는 뭐 사마리아인들, 유대인들 그들에게 의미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뭐 몇 사람들에게 의미가 있다는 게 아니라 성경에 있는 말씀이 지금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이 손으로 묵상도 지금 매일 읽고 있는 이유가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니까. 근데 특별히 그 구약의 말씀들은 말씀을 읽다 보면 이런 역할이 있는데 하나님 앞에서 유죄로 드러난다는 거예요.
무슨 이야기일까요? 성경을 읽다 보면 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런 거, 하나님께서 이렇게 창조를 하셨고 하나님의 뜻이 이런 거구나 라는 걸 알게 돼요. 근데 그런 걸 알게 되면 유죄, 실은 그걸 알기 전까지는 이럴 수 있었거든요. 모든 입을 막는 게 뭐냐면 이런 거 있잖아요. 아, 이만하면 우리 잘 살고 있어. 어, 이게 최선이었고 이건 어쩔 수 없는 거고 세상은 원래 다 이런 거야 라고 문제 없다라고 생각하고 살고 있었어요. 근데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이게 뭐 신약에 나온 예수님의 말씀만이 아니라 정말 여기서 말하고 여기서 말한 율법은 아직은 신약은 만들어지지 않은 거니까 구약의 말씀만 읽어도 뭐 신명기만 읽어도 야, 우리가 진짜 하나님의 뜻에서 많이 멀어져 있구나 라는 것을 알게 돼요. 그거 이제 유죄로 드러난다는 게 그런 거예요. 우리가 Amazing Grace, How Sweet the Sound, 아, 놀라운 은혜. 왜냐면 wretch, 정말 나처럼 비열하고 그런 사람을 어, 사랑하게, 나, 나, 나를 사랑하셨거든요. 용서하셨거든요. 꼭 저기서 오늘 말씀 주면서 누가 생각났냐면 저희가 지난주에 마지막으로 읽었던 요시야 이야기요. 요시야 왕은 히스기야 왕처럼 나름 잘 살고 있었어요. 근데 말씀을 발견하고 나니까 와, 난 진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뜻에서 먼 사람들이었구나. 심지어 그래서 나중에 요시야 왕에게 배운 사람들이 이제 구약을 정리를 한단 말이에요. 서기관들이 돼요. 그러면서 우리가 정말 최고 그레이트 킹이라고 불렀던 다윗 왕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멀었던 사람이구나. 다윗 왕 훌륭한 왕이지만, 우리 치곤 훌륭한 왕이지만 이렇게 큰 잘못을 많이 했구나. 그래서 성경 읽다 보면 좀 당황스러울 정도로 다윗이 잘못한 건 있는 그대로 다 드러내거든요. 예, 실은요, 말씀은 우리에게 뭘 알려주냐면, 율법은 우리에게 뭘 알려주냐면, 구약 성경이 우리에게 알려줬던 건 뭐냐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거였어요. 그런데 구약 성경의 이야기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만드셨고 심지어는 그들이 하나님을 떠나가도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새로운 길을 보여주셨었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도망갔고 멀어졌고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지 않은 삶을 살고 있구나. 그것을 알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나오는 이제 그러니까 보면 하나님의 뜻에서 멀어졌으니까 가까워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율법의 행위들을 정리해 놨어요. 성경에서 구약 말씀에서 유추해낸 조항들, 이렇게 해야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라는 것들을, 왜냐면 성경을 다 외울 수는 없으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요시야 왕 때만 해도 그래 우상만 섬기지 않고 어, 예배는 오직 하나님께만 드리고 안식일을 잘 지키고 말씀을 잘 외우고 어, 근데 저희가 알고 있던 것과 비슷하지 않으세요? 요시야 왕도 그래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께만 예배를 드리고 절기를 잘 지키고 헌금을 잘 드리고 성전을 잘 세우면 괜찮다고 생각해서 그, 어, 자기가 왕이 되고 십팔 년까지 그렇게 열심히 살았던 거예요. 근데 나중에 알게 되죠. 어, 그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말씀을 정작 읽고 나니까 와, 난 하나님도 되게 먼 사람이었구나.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 말씀이 이루어지는 그 합당한 삶에서는 난 되게 먼 거였구나. 그래서 옷을 찢고 회개하며 모든 백성들에게 그 말씀을 읽히고 우리 어떻게 가야 할 거요를 물었잖아요. 우리의 죄를, 하나님께서 먼 죄를 분명하게 보여줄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 바, 바울이 이야기하고자 하는 게 그래서 너희가 얼마나 하나님 먼 존재인지 깨달아라 라는 건 아니야. 이게 율법의 역할이더라는 거예요. 그 이야기는 그래서 율법의 역할을 정확히 알게 되면 어떻게 되는가? 내일 엄세호 목사님이 딱 이건 이겁니다 얘기해 주실 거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러면 어떤 방법이 있는가는 내일 모레 이야기하게 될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 어, 성경 말씀을 읽을 때 우리에게 주어지는 그 율법의 역할에 대한 이야기를 분명하게 해주셨어요. 어, 일단은 신약에서 율법이 나오면 뭐뭐 해라, 뭐뭐 하지 말아라. 그건 나중에 유추해낸 조항들이고요. 그냥 율법이라 그러면 그 당시 사람들에게 성경, 구약 성경 전체를 이야기한다고 생각하고 봐주세요. 그러니까 우리도 뭐 신약을 포함한 우리 성경이라고 보셔도 돼요. 그 중에 어떤 역할이 있냐면 요시야 왕이 회개한 것처럼 그저 이것 이것을 지키고 몇 가지를 하고 있는 정도로 괜찮다라고 생각했단 말이에요. 그게 아니라는 걸 알게 하는 게 실은 성경의, 특별히 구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었던 거예요. 정말로 저 어릴 때 그래서 말씀 잘 읽고 그 다음에 예배 잘 드리고 술 담배 하지 않고 욕하지 않고 그러면 좋은 신앙인인 줄 알았어요. 근데 말씀은 읽으면 읽을수록 아니라는 것을 알게 돼요. 하나님의 뜻은 그저 나쁜 것을 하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나라는 그 계획은 그저 어 지금 저희가 아니, 저 어릴 때 제가 생각했던 것처럼 그냥 교회에 많이 모이는 정도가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어, 심지어 가난한 사람들이 있으면 안 되고, 그래서 모두가 함께 뭐 돈 번 것마저도 몇 년에 한 번이 되면 다 돌려주면서, 그래, 우리가 이곳 살아가는 건 돈을 위한 것이 아니라 땅을 위한 것이 아니었어. 우린 더 나은 하나님의 나라를 꿈꾸는 사람들이야 라고 가는 거예요.
몇 가지를 지키고 몇 가지를 하는 정도로는 그게 아니구나. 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구나라고 갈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게 이만하면 괜찮다라고 살던 우리에게 실은 율법이 우리에게 준 가장 큰 것, 죄를 인식하게 해주고요. 죄를 인식한다는 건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뜻에서 멀어졌다는 걸 알게 해주고요. 그게 바로 회개죠. 간증을 들어보면 우리가 아플 때 아니면 큰 시련이 닥쳤을 때 하나님을 만났습니다라는 회개가 나오잖아요. 간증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뭐냐면 그때서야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봤고 문제가 없는 줄 알았던 나의 삶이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고백이었던 거예요. 아픔에서 끄집어내어 주었습니다. 이전에 아프기 전에 몰랐던 거죠. 내가 하나님께서 멀어져, 멀어졌었다는 걸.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심지어 죄를 짓고 살았다는 걸 몰랐었던 거예요. 근데 아팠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멀어져 그때서야 하나님을 찾았더니 아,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먼 사람이었습니다. 회개하면 어떻게 될까요? 마음을 바꾸잖아요. 돌이킬 수 있어요. 돌이키고 싶어져요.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져요. 그게 실은 여러분도 이 아침 말씀을 보는 이유 아니세요? 하나님을 더 만나고 싶은 거예요. 그게 무엇인지 로마서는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니까 기대하며 봅시다. 여러분, 이게 무엇인지 저희 읽어가겠지만 오늘은 율법의 역할을 알게 되었어요. 아, 내가 하나님에서 멀게 되었구나. 그래서 혹시 말씀 읽다가 아우, 말씀 오늘 또 무슨 말씀 하실까 막 아우, 나 읽은 불편해. 잘 읽고 계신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알게 되고 죄를 인식하게 되고, 인식하게 되니까 어떻게 돼요? 똑같은, 아, 이거 죄였는데 이 길로 가면 안 되는데 내 자녀를 내가 살아갈 때 우리 학생들을 또 우리 선생님을 우리 부모님을 어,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는구나. 하나님의 뜻은 뭘까라고 물으면서 가는 것. 예, 율법이 우리에게 그런 놀라운 회개의 은혜를 주고 있는 거였어요. 우리 깨달으며 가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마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하나님의 뜻에서 멀리 가서 가까이 있는 사람들을 상처 주고, 이건 네 문제야. 내 잘못 아니야. 이만하면 최선을 다했잖아. 어쩌라고. 라며 살았던 우리에게 하나님, 제가 죄인입니다. 제가 상처를 준 사람이고 제가 알지도 못하며 사람들에게 함부로 이야기하며 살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그 회개할 수 있는 놀라운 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돌이키고 싶어지는 것, 내 마음을 바꾸고 싶은 것, 그래서 내 뜻대로, 내 욕심대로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다는 그 놀라운 회개의 은혜를 말씀을 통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근데 하나님, 마음 먹은 곳으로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싶었는데 회개했는데 안 되더라고요. 하나님, 그곳엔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것이겠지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그, 어, 죄의 율법 속에서, 죄를 알게 하는 율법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뜻을 함께 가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그 은혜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겠지요. 그 말씀을 기대하며 또 이 아침에 말씀을 펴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하루도 죄를 인식하고 그래서 회개하며 그저 몇 가지 이 말씀을 폈다는 것만으로, 내가 나쁜 것을 안 했다는 것만으로 내가 하나님께 가까웠다고 착각하며 살고 있었던 것을 깨닫고 하나님께 더 가까워지고 싶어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머리 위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지금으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때문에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